여러분 안녕하세요, 준입니다. 어이, 찬이도 있네요. 제가 오늘부터 지금 이제 멤버들에게 깜짝 질문을 할 건데요. 자, 찬씨, come on.
네? 제가 처음이에요.
네. 자, 요즘 가장 최근에 생긴 취미.
취미요?
네.
야식 먹기?
아, 지금 그 취미야? 아, 알겠습니다. 병관이 가장 최근에 먹은 메뉴는?
메뉴요?
네.
저 빵이요.
빵? 브레드. 오케이.
롤.
오케이. 와우.
네.
가장 최근에 마신 음료는?
아까 마신 그 아기 잎 녹차.
아기 잎녹차요?
네.
처음 들어보는데.
아기 녹차가 있어.
애기 잎 녹차.
아기 잎녹차. 오케이, 알겠습니다.
Green tea.
동훈, 가장 최근에 들은 음악은?
음악?
음악. 뮤직. 요즘 동훈이 형의 뮤직은?
감정들도
첫사랑. 준동찬의 첫사랑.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병관, 가장 최근에 본 영상은?
영상 비트TV 복권 긁기.
BTTV 복권 긁기?
네.
오케이.
자기의 컨텐츠.
오케이. 찬스. 가장 최근에 꾼 꿈은?
꿈이요.
네.
<laughs> 대신 대답해 준 것 같은데. 에이스 꿈 꿨어요.
에이스 꿈.
네.
에이스 어떤 꿈?
여행 갔어요, 저희.
여행.
네.
오케이. 와우.
네.
최근에 가장 최근에 검색해본 검색어.
어, 영웅.
네?
네?
영웅이야?
영웅.
영웅.
네.
NCT 선배님 영웅.
네.
나만 불러.
알겠습니다.
누땡.
동시 가장 최근에 받은 택배는?
저 택배.
저 털책
털이요.
아니 아니
털책상?
<laughs>
나 그 탈취제.
탈취제.
향균 탈취제 있어.
어우, 향균 탈취제 좋습니다.
아.
가정적이야. 자, 병원 씨.
네.
최근에 생긴 별명.
별명?
네.
DJ 섹시관.
DJ 섹시관. 오케이.
오케이.
자, 마지막 대망의 주인공 오케이 찬이로 갈게요.
예?
최근에 꽂힌 유행어.
아, 유행어요?
아, 유행어. 아, 너무 많은데 요즘.
아, 유행어.
꽂힌 유행어.
유행어라.
없으면 직접 만드셔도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사실 뭐 우리끼리만 알 수 있는 걸 수도 있는데 가장 임팩트가 있었던 쉽지 않아.
네. 네.
Not easy.
아, 이거 누가 만든 건지 모르겠죠. 정말 엄청나게 그게 바로 저입니다, 여러분.
누가 만든 건지 모르겠지만 <laughs> 누가 만든 건지 모르겠지만 네.
네, 네, 다 모였고요.
쉽지 않아.
네, 여러분, 저희 에이스 요즘 이렇게 컴백 준비하면서 열심히 지내고 있는데요. 또 봄이 왔습니다. 근데 아쉽게도 또 이제 코로나19 사태 때문에 밖에 또 이렇게 돌아다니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항상 사회적 거리 두시는 거 잊지 마시고 또 마스크 꼭 착용하시고 손 씻는 것도 생활하시면서 잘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예.
저희는 그러면 다음에 더 재밌게 멋있는 모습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에이스였습니다. 셋!
To be 감사합니다.
안녕!
쉽지 않아.
쉽지 않아.